오늘 증거되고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는 지혜가 있고 또한 오늘 이 시간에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응답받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은 9절부터 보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3장 10절의 말씀을 보세요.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울이 이방인과 유대인을 향하여서 화살을 던지고 있는데 이 유대인과 헬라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유대인 2000년의 찬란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택하신 선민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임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헬레니즘 하면 무엇입니까? 헬레니즘 하면 이 문화가 굉장히 발달된 것 아니겠어요? 알렉산더 대왕이 이 수많은 나라들을 정복하기 위해서 힘쓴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냐면 그 야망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헬레니즘 문화를 많은 민족에게 증거하기 위해서예요. 그만큼 이 헬레니즘 문화가 상당히 유익하고 뛰어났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인은 자신의 찬란했던 역사를 자랑하고 헬레니즘, 헬라인들은 자신의 문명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다 하나님 앞에는 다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유대인들은 헬레니즘을, 이방인에 속하는 이 모든 이들을 하찮게 여기는 일들을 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 새벽 말씀을 보세요. 새벽 말씀에서도 이 사가랴를 죽인 살룸을 보세요. 이 사가랴를 죽인 살룸은 반역을 통해서 이 사가랴 왕을 죽였습니다. 그 많은 백성들도 그렇고 사가랴도 볼 때는, 이 살룸이 볼 때는 사가랴가 이 왕으로서의 직무와 책임을 다하지 못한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반역을 일으켜서 왕이 되었어요. 근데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기를 이 살룸이 반역을 통하여서 왕이 되었지만은 한 달밖에 다스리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비난을 하였던 이 사가랴, 그가 왕의 직무를 다 하지 못했던 사가랴, 그런 의분을 가지고 반역을 일으켜서 왕이 된 살룸이지만 백성들도 이 살룸을 향하여 비난을 하고 백성들도 이 살룸을 인정하지 않아서 한 달밖에 왕으로 다스리지 못했다라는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다 죄 아래 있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무슨 말입니까? 이 비난하는 것은 쉽지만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시선에서는 헬라인이 하찮게 보이고 헬라인 시선에서는 유대인이 어리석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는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비난하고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보는 것은 너무나도 쉽지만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보는 것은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눈에 쏙 들어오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옷을 이렇게 입고 있지만 옷이 옷맵시가 뭔가 하나가 튀어나오거나 이 속주머니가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오는 것, 나는 발견하지 못했는데 남은 어떻게 그렇게 잘 발견하는지 모르겠어요. 더구나 많은 사람들이 가장 재미있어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남 이야기할 때 가장 흥미를 느끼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남의 눈에 있는 티는 바라보는 것은 너무 쉽지만은 자기 자신의 들보를 바라보는 것은 너무나도 부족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왜 우리가 남의 눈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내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면, 이렇게 발견되지 못하면, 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발견하지 못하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범한 이 범인들이 계속해서 경찰의 눈을 피해서 경찰의 수사를 피해서 그렇게 도망다니는 것이 무엇이에요? 안 잡히면 된다라는 거예요. 잡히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잡히게 되면 죄인이 되는 것이고 잡히지 않으면 죄를 범해도 죄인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단면만 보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세요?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잘난 사람도 없고 못난 사람도 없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기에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되는 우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분명하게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는 의인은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을 다시 뒤집어서 말씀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이에요. 죄의 삯은 무엇입니까? 사망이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결론은 정해져 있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주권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에요. 우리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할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긍휼하심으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가장 먼저는 나 자신의 삶을 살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남을 비판하는 일들과 남의 허물을 발견하는 일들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말씀하고 있잖아요. 본문은 아니지만 18절의 말씀을 보세요. 자신이 의롭다라고 여기는 사람들, 수많은 죄를 범했으면서도 자신을 의롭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보면 저들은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잘난 사람도 없고 못난 사람도 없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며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삶이 되는 것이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먼저는 내 자신을 살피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먼저 가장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함께 읽은 말씀은 아니지만은 13절과 14절의 말씀을 보세요. 13절과 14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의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바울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람이 이 마음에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 입으로 나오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이 다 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공격적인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감정이 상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아무리 웃음이 많았던 자라 할지라도 자신의 감정이 상하니까 욕이 튀어나오기도 하고요, 저주하는 말이 나오기도 하고요, 남에게 못을 박는 말들을 서슴없이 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 어떤 이 라디오 교통방송 하는 데에서 이 목사님조차도 운전대를 잡으면 이 욕을 한다라는 그 말을 했어요. 물론 비아냥거리기도 하는 말이기도 하지만은 어느 누구든지 이렇게 운전대를 잡으면 다 성격이 포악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들의 이 입술로 이렇게 저주하는 말들, 공격적인 말들, 남에게 상처 주는 말들을 통하여서 여러분, 우리가 가장 죄인됨의 가장 뚜렷한 증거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평소에 무슨 말을 더 많이 합니까? 네? 격려하는 말을 많이 합니까? 위로하는 말을 많이 합니까? 감사의 말을 많이 합니까? 축복의 말을 많이 합니까? 내가 평소에 어떤 말들을 많이 하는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혹 부정적인 말을 하는 건 아닌지, 혹 비판하는 말들을 힘쓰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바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증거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내 입술이 거룩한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서 내 말로 죄를 범하지 말고 내 말로 저주를 하며 이렇게 남을 상하게 하고 남의 영혼을 죽이는 일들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혼을 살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내 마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로 가득 채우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아서 우리가 언제나 축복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세워가는 그런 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안타깝지만은 오늘 15절의 말씀을 보세요. 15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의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의 발이라는 것은요, 많은 사람들이 이 실행하는 힘, 능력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피 흘리는데 빠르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피를 흘린다라는 것은 당연히 부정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피를 흘린다라는 것은 해서는 안 될 일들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가까이 가면 안 되고 해서는 안 되고 머물면 안 되는 그런 일들. 그런데 어떻다라는 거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행하는 일들에는 너무나도 빠르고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런 것을 너무 빠르게 배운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의 이 마음속에 죄인인지라 항상 주님의 말씀에 반하는 것을 행하고자 하는 열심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하지 못해요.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하는 자들은 진짜 성인이죠. 그러나 많은 이들은 자신의 마음을 온전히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들의 연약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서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이나 생각이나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내 삶 자체를, 내 삶의 모든 전부를 하나님께 의탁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발은 죄를 행하는 일들에 너무나도 빠르지만은 그것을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셔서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삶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항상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본성도 죄인이고, 예? 내가 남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들보다는 미워하고 시기하는 말들을 서슴없이 할 때도 많이 있고 내 마음을 온전히 다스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처럼 우리들은 죄인이지만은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보세요. 오직 의인은 아무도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만은 오늘 19절에서부터 우리가 함께 읽었던 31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해서 우리는 죄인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의인으로 칭하셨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땅히 수많은 죄의 결과로 인하여서 그 십자가의 죽음은 예수님의 죽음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죽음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그 예수님의 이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어졌다라는 것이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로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오직 하나밖에 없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가 있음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은혜인 것이죠. 율법을 주신 것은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주신 그 분명한 목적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율법을 준 것, 받은 것, 이것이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를 펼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펼쳐지기 위해서 우리들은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마태복음 11장에 보면은 이 가버나움과 고모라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모라는 자기 죄 때문에 망한 도시예요. 소돔과 고모라 기억하고 있듯이. 그런데 이 가버나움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지만은, 가장 많이 은혜를 받았지만은 오히려 이 예수님을 가장 핍박했던 자입니다. 이 가버나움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공생애 처음 시작하였던 이 모든 그 도시가 이 가버나움이거든요. 거기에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였지만은 그들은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기도 하고 수많은 기적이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던 도시를 이 가버나움이에요. 여러분, 이 죄로 인하여서 망한 도시가 고모라고, 가버나움의 수많은 기적과 이적들이 가득하였지만은 예수를 영접하지 못했던. 그런데 그 마태복음 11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저주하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이 소돔과 고모라가 마지막 심판을 견디기가 더 쉬울 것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가버나움은 오히려 예수님 앞에 나왔던 수많은 이들이 있지만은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은혜가 있어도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행하지 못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이 가버나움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자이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인하여서 거듭나고 새롭게 된 자들, 소돔과 고모라의 도시에서 살고 있는 자들과는 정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가버나움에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안다라고 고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있는지에 대하여 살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헬라인이냐 유대인이냐 누가 옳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통하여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가 구원의 은혜를 받고 다시금 거듭나고 새롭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 자신을 먼저 살펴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온전히 섰는지, 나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어떤 말들에 더 힘쓰고 있는지를 가만히 살펴보면서 내 마음에 무엇을 채워야 되는지, 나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깨닫고 발견하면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인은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되는 것이에요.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잖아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어 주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이와 같은 믿음으로 온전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남을 비판하는 일들과 남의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를 보는 것은 너무나도 쉽지만 내 안에 들보를 발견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의인은 없나니 아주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 이 말씀을 기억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지만은 우리의 본성이 죄인인지라 죄를 행하는 것이 너무나도 빠르고 죄를 행하는 것이 너무나도 적극적인 모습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너무 쉽게 발견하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도와주시옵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쏟아붓지 않게 도와주시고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